반갑습니다. 엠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에이에프케이 아레나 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CBT 버전이고요. 지금 시월 초까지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 어, 또 에이에프케이 아레나 하면은 굉장히 또 수집형, 방치형 게임에서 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아직도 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일단은 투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인게임 들어왔고요. 어, 그 기존의 이제 방치 게임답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보상을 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좀 얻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석을 통한 또 빠르게 좀 얻을 수 있는 두 번 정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보석 백 개를 이용해서 좀 얻을 수가 있고, 어, 이런 건 일단 기존에, 어, 있던 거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월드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작과 다르게 새로 생긴 부분이 바로 이 월드맵 부분인데, 지금 보면은 그래픽이 원에 있던 그런 동화 속의 그런 느낌, 어, 에이에프케이의 그 전형적인 그런 느낌을 그대로, 어, 여기도 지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드맵이 생기면서 풀 쓰리디로, 어, 이렇게 내가 이동을 하고 중간에 재화를 모으거나, 그리고 따로 스테이지 뭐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계속 길을 따라 스토리를 따라 가면서 중간에 이제 몬스터가 나와요. 그러면서 거기서 자연스럽게, 어, 지금 몬스터를 잡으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이고, 이렇게 땅에 떨어져 있는 여러 가지 좀 재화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따로, 어, 아레나가 정해져 있진 않고 이런 식으로 계속 스토리를 이해, 지금 이용하면서 앞으로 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맵이 뭐 상당히 좀 넓죠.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데, 이거 말고도 아마 지금 제가 다음 맵이 큰 월드 맵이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플레이를 좀 해보자면은, 어, 일단 전반적으로 그래픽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어, 이게 그래픽 사양을 최소로 지금 낮춘 상황인데, 어, 이유는 게임성이나 이런 그래픽 면에서 굉장히 지금, 어, 나쁘지 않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단점으로 지금 최적화 문제, 지금 CBT 상황이긴 한데 최적화 문제가 너무 지금 안 돼 있어 가지고 중간에 게임이 계속 튕깁니다. 그래서, 음, 지금 옵션에서도 굉장히 지금 낮은 상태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계속 튕기고 그런 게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지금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일단 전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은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다음 맵을 뚫기 위한, 어, 마지막 보스 같은, 어, 그런 녀석이고요. 밑에 보시면은, 어, 얻는 재화 나와 있고요. 공격 한번 가볼게요. 자, 보시면은 현재 제가 밑에 갖고 있는 친구들을 배치를 할 수가 있고, 현재 총 다섯 명까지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현재 버프 어택 이십, 그리고 헬스 이십 퍼센트 버프 받고 있고요. 자, 공격력 위에 나와 있고, 기존의 전작과 크게 다를 바는 없는데 공격 방식이 약간 quarter view 방식으로 바뀌면서, 어, 전작에서는 약간 평면적인 구도였다면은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지금 싸우게 됩니다. 일단은 전투 한번 갈게요. 저는 배속 없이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펙트나 그런 모션들, 어, 굉장히 부드럽고, 그 다음에 자, 이런 스킬 이펙트, 어, 괜찮죠? 되게 카툰 느낌이면서도 상당히, 어, 모션도 부드럽고 타격감 있고, 어, 잘 나온 것 같아요. 확실히 전투랑 이런 시스템은. 자, 근데 지금 현재 최적화 문제 때문에 조금, 어, 걸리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막 끊김도 좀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직 발열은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좀 갖고 있는 문제긴 하고, 자, 그러면 일단은 맵이 좀 열렸으니까 위로 조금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를 잘 보시고 곳곳에 여러가지 보물상자가 좀 숨겨져 있으니까, 어, 이렇게 그런 것들은 꼭 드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요런 느낌이, 어, 처음에는 좀 재밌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나중에 가면은 좀 약간 귀찮거든요, 이런 게. 스테이지를 바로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게 좀 편하기도 하고, 이런 것도 초반에 좀 재밌는 요소긴 한데 나중에 하다 보면은 조금, 음, 피곤해지는, 어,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일단 전 탱커 친구 앞으로 한 명 배치하고 나머지 지금 다 원딜 친구들인데, 나는 전반적인 전투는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전작보다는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느낌도 더 좋아졌고, 이게 확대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요 지금 딱 카메라 시점은 변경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배속까지 이렇게 플레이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스킬도 모션도 괜찮죠. 자, 캐릭터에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어, 전작과 거의 동일합니다. 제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친구들. 자, 위쪽은 지금 제가 데리고 다니는, 어, 그런 친구들이고, 뭐 전체적으로 다 쓸 수가 있는데 월드맵에서 이렇게 같이 이동하는 친구들이고, 지금, 어, 전작과 좀 다른 점은 지금 전작에서는 캐릭터마다 장비를 착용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요번 거는 요렇게 그냥 하나의 직업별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총 여섯 가지로. 그래서 탱크면은 지금 요 탱커에, 어, 이렇게 장비를 해주면은 탱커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똑같이, 어, 요 지금 장비 보너스를 받기 때문에 어, 막 장비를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업그레이드하고 그런 수고가, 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이런 거는 상당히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 해주고 해주면 이 친구 두 명이 다 똑같은 요 장비 버프를 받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업은 역시나 그냥 보석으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고요. 음, 크게 거의 똑같죠. 그래서 스킬 하나 언락되고, 그 다음에 같은 카드가 나왔을 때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어, 여기 소울 같은 영혼 지금 카드가 나왔을 때 요걸 통해서 다음 등급으로 엘리트에서 엘리트 플러스, 뭐 엘리트 더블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다음에 뭐 레전드 뭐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방식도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 게임 전투 한번 봤고요. 캐릭터 한번 모습들, 어, 간략하게 봤고, 일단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현재 한 이십 회 정도 뽑을 수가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씨비티 버전이고, 어, 지금 근데 너무 최적화가 안 돼 있어서 간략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픽 이상급 하나 나왔는데 지금? 아, 얘다. 오,
I'm here to even this.
어, 워리어구나. 어, 나이스.
The divine light guides the way.
루시우스 나왔고요. 저 레벨업 할 수 있겠다. 다람쥐 귀엽네. 다람쥐 또 나왔고. 자, 필요없는 다람쥐 새끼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또 다람쥐. 어, 나이스.
Magic destroys.
엘라 나왔고. 자, 이제 성급을 좀 올릴 수 있겠네요. 지금 엘리트 플러스로. 네, 다람쥐 그만 보고 싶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 에픽이 지금 세 개 나왔는데 중간에 이 친구, 어, 처음 본 친구 하나 나왔고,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더가 안 나왔네요. 에픽 하나 나왔네. 어, 할아버지 없는 친구였는데 왜, 아, 있었나 이 친구? 자, 일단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엘리트 하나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자, 방금 얻은 친구들이 지금 루시우스 나왔죠? 그래서 이 친구 보면은
The divine light guides the way.
이런 식으로 엘리트 플러스로 max 레벨 올라가고 전투력 올라가는 이런 방식으로 좀 올릴 수가 있는 것. 지금 전작과 거의 똑같죠? 자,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까 전에 또 이 친구였나요?
Magic destroys.
음, 자, 이 친구 메이지 하나 올려주고 엘리트 플러스 전투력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친구였죠. 자, 기본적으로 좀 얻을 때마다 음, 레벨이 일이 아니고 보시면 레벨 지금 삼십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도 굉장히 좀 편하게 처음부터 레벨을 올릴 필요가 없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정식 오픈했을 때는 어떻게 나올지는, 어, 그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Magic destroys.
음, 어, 이 친구 좀 괜찮아 보이긴 하다. 어, 한번 일단은 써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래서 전작과 비교했을 때 약간 게임성이나 그 다음에 그래픽 여러가지 좀 새로운 모습들 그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게 많긴 한데, 일단은 씨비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최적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정식적으로 출시 나올 때까지 이 최적화를 좀 잡지 못한다면은 원만한 인기를 누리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현재 일단 튕김 현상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지금 씨비티 하는 유저들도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게임 자체가 튕기기 때문에 게임 계속 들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도 로딩이 굉장히 좀 깁니다. 그 게임이 좀 무겁기 때문에 그 로딩도 굉장히 길어서 시간을 꽤, 꽤나 잡아먹는, 어, 그런 식이기 때문에 조금 플레이를, 음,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고, 그래서 이번 씨비티를 통해서 최적화 문제 그리고 발열 이런 것만 잘 잡아준다면은, 어, 정식 오픈했을 때 원 이상으로 많은 인기를 끌 수 있는 그런 또 수집형 RPG 게임의 한 획을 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플레이를 더 해보고 싶은데, 아, 지금 최적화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지금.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좀 보여지고 있고 앞으로 좀 출시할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에이에프케이 아레나 투 어, 앞으로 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 어, 그때 다시 정식 오픈을 하게 된다면은 그때 다시 해보는 걸로 해서, 어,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엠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최적화 미치겠다 진짜.